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뜨거운 외교 이슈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불참 결정입니다. 이게 단순한 불참이 아닙니다. 국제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외교 존재감이 사라질 수도 있는 중대한 순간이라는 점 알고들 계시는지요? 이번 나토 회의는 그냥 서방 군사동맹 모임이 아닙니다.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가 함께하는 아이피 포 회담, 즉 인도태평양 파트너 사 개국 간 비공식 핵심 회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참석합니다. 그렇다면 못 이기는 척 가야 할 타이밍 아닌가요? 트럼프가 안 나오면 안 되라고 땡깡 부린 걸 명분 삼아 참석하면 어떻겠습니까? 국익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참석했다, 이렇게 정리하면 미국도 만족해야 하고 중국, 러시아도 설득 가능합니다. 외교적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런데 왜 안 가겠다고 깡통 걷어차서 차버렸을까요? 공식 입장은 국내 현안이 많고 중동 리스크가 심각해서 경제 안정에 집중해야 한다. 하지만 과연 이게 국민을 납득시킬 이유일까요? 더더군다나 경제 안정이 이유라면 지금으로서는 트럼프 대통령 만나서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쎄쎄 대신 thank you 할 테니 관세 협상 좀 유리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아닙니까? 지금 시중에는 자주파 정부가 들어서서 못 가게 한 것이라는 얘기까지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외교는 이념이 아닙니다. 실용입니다. 김기현 의원 말처럼 중요한 건 실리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자주파 외교로 미국과 거리가 멀어졌던 거 기억하시죠? 윤석열 정부 들어 한미일 협력 복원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 다시 흔들흔들 중국, 러시아, 북한은 속으로 박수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 나토 안 갔대. 이제 한국은 우리 편인가 봐. 고마워요, 이재명. 아니, 이게 뭐 하는 것입니까? 왕따 외교, 고립 외교, 지금 그 길로 셀프 진입, 진입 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왕따 외교의 일타 강사 누구입니까? 바로 북한 김정은입니다. 고립 외톨이 저한테 배우세요. 왕따의 정점을 찍고 세계에서 혼자 노는 걸로 정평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이 김정은식 외교 전략을 따라가고 있다. 이건 코미디도 아니고 비극도 아니고 그냥 국격 하락쇼 아닙니까? 외교는 고립을 피해야 하는 예술입니다. 안 간다면 미국, 일본, 유럽 같은 우리의 동맹국들이 한국을 전략적 파트너로 계속 신뢰할 수 있을까요? 이재명 정부가 중국, 러시아, 북한 눈치 보느라 서방회의는 피한다는 그런 이미지가 차곡차곡 쌓일까 걱정입니다. 자, 국민 여러분, 외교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안보와 경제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대통령이 외국 정상만 보면 긴장하는 정상 울렁증 때문에 중요한 무대를 피한 것이라면 지금이라도 트럼프가 땡깡 놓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다.
라며 헤이그행 비행기 티켓 다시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로 그 헤이그가 어떤 곳입니까? 백십팔 년 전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외교권을 빼앗긴 뒤 대한제국의 외교 독립을 되찾고자 이준 열사께서 헤이그로 향했습니다. 당시 그는 살아 돌아오지 못했지만 그의 외침은 조선이 외교 주권을 바로 갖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그런 헤이그에서 오늘 대한민국 대통령이 외면받고 있다면 이준 열사의 정신 앞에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외교는 기회를 만드는 의지이고 국가의 자존심입니다. 문재인도 영어를 못해 왕따 당했지만 비행기 탈 기회가 있으면 꼬박꼬박 사양하지 않고 탔습니다. 가고제비 부인은 인도 타지마할을 셀프 초청까지 해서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 중요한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고 있습니다. 아, 또 열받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엔 더 깊이, 더 날카롭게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